하윤아, 열어볼까요? 엘빈즈에서 백 일 축하 박스를 받았어요. 이벤트에 됐어요. 아빠, 도우미 열어주세요. 우와, 유기농 쌀눈 떡뻥이 보입니다. 유기농 쌀눈 떡뻥이 있고요. 유기농 라이스팝. 그리고 이거는 뭐지? 세제. 세제가 있어요. 세제. 우리 하윤이 세제. 그리고 이거는 그거 빨대컵. 빨대컵이 있어요. 빨대컵 하나 더 필요했는데. 하윤아 좋지요? 그리고 유기농 보리차. 이거 오늘 먹자, 하윤아. 유기농 보리차예요. 어우, 부드러운 밤이구마. 이거 맛있겠다, 하윤아. 부드러운 밤이구마. 난리네요. 진짜 많다. 이거는 뭐지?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거 못 잡니? 여보, 이거 왜 이렇게 못 잡지? 하나도 안 보여.
이거 뭐야? 핸드,
젤.
핸드, 핸드젤.
어!
이게 뭔데?
이유식! 이유식 스푼이에요.
와,
와, 실리콘으로 돼 있는 약간 말랑한 소재의 피딩 스푼인 듯 합니다.
귀여워.
이거는 물티슈. 물티슈. 이거는 책인가봐요. 코 할 때 뭐 할까? 와, 진짜 이거 진짜 잘, 잘 왔다. 책도 있어요. 아가야 뭐하니? 책이 세 개나 있네? 우리 아기, 예쁜 아기. 그리고 이거는 로션. 로션. 하윤아, 너 진짜 엄청난 선물을 줬다. 엘빈즈에서.
우와.
짱이다. 하윤, 난리 났네. 어.
얘가 탔으니까 먹여봅시다. 아이고! 어, 엄마 머리를 때려버렸어. 미안해요. 먹어보세요. 보리차예요. 왜 씹고만 있어? 아윤아, 씹, 씹으면 어떡해. 쪽쪽 빨아야죠. 뭐해? 아윤이 떡뻥, 유기농 쌀눈 떡뻥이에요. 냠냠. 어우, 잘 먹어요. 어우, 잘 먹어요.
코 할 때 뭐 할까? 무슨 말이야? 코 할 때 뭐 할까? 악어는 코 할 때 뭐 할까? 보글보글 목욕을 하지. 악어 목욕하고 있지요. 우리 하윤이도 목욕 좋아하는데. 사자는 코 할 때 뭐 할까? 머리를 말리지. 이게 뭐야? 기린은 코 할 때 뭐 할까? 보들보들 잠옷을 입지요. 기린이, 기린이 핑크색 잠옷을 입었지요. 코알라는 코 할 때 뭐 할까요? 자장자장 그림책을 보지요. 우리 하윤이처럼 그림책을 보고 있네요. 양은 코 할 때 뭐 할까? 폭신폭신 베개를 베지요. 우리 하윤이도 베개 베고 자지요? 응? 토끼는 코 할 때 뭐 할까?